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일단 겁나고.
디스크가 터져서 누르고 있으면 빨리 이건 수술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흔하진 않잖아요.
그치, 흔하지 않죠.
네, 웬만하면 수술하지 않고 다 날 수가 있거든요. 아름다운 과입니다.
아니 그러면은 아, 원장님 이거 <laughs> 어색하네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원래 염색을 잘 안 하시던 분인 것 같은데
아, 네. 이 엉덩이하고 코어를 단련시키는 운동이거든요.
뭘로 염색을 하신 거예요?
궁금하세요?
<laughs>
저는 모다모다 씁니다. 저는 모다모다 씁니다. 네.
모다모다.
아니, 이게 모다모다 샴푸라고 하는 게 이제 산소와 폴리페놀이 만나서 갈변되는 효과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갈변이 되려면 약간 좀 시간이 좀 오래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소량의 물을 묻혀가지고 머리만 먼저 이렇게 거품을 내서 이렇게 해요. 그 상태에서 뭐 면도도 하고 양치질도 하고 씻어내는데, 희말이 없는 그 새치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한테 정말 따봉 따봉 것 같아요.
뭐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모다모다 협찬이라든가 이런 거 아닙니다. 확 확 흰색이 되면 괜찮은데, 야 이게 네.
그치. 예. 지저분하기도 하고, 깜짝 깜짝 놀. 어머. <laughs>
<laughs> 저는 염색을 되게 하고 싶은데 염색을 못해요. 너무 심한 부작용을 경험을 해가지고 못하고 있었는데 분석해놓은 기사를 보니까 유일하게 염색약 성분이 전혀 안 들어있는 게 모다모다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안심하고 했더니 한 2주 만에 톤 다운이 된 거예요.
네. 네. 2주밖에 안 되셨다고요?
네, 네.
아, 저만큼 효과를 보시네. 우리 언제까지 샴푸 얘기할 거예요, 근데? 오늘 재활의학과 물어본다며요.
이게 좋은 정보 같아서 <laughs> 좀 알려드리고 <laughs>
아, 꽂히셨어. 예, 이게 샴푸에 완전히 꽂히셔가지고.
이게 협찬 방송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우리가 원래 하려고 하던 얘기는 뭐냐면 프로그램 PD가 야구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네.
근데 이 친구가 어디가 아프대요.
여기저기 당연히 아프시겠죠. 사회인 야구인데.
근데 이거를 재활의학과를 가야 된다. 정형외과를 가야 된다. 자기네들끼리 막 논란을 하면서 병원을 아직 안 가고 있나 봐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통증 보는 병원 가면요, 다 붙어 있어요.
네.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신경외과, 통증의학과. 우선 신경외과. 원래 신경외과는 뇌수술을 하는 과였겠죠.
네. 네.
그리고 그 뇌수술을 하다 보니까 중추신경의 하나인 척수 수술을 하다 보니 현대인들의 고질병인 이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신경외과 선생님 중에 한 분야가 발전을 하기 시작했겠죠.
네, 디스크. 네.
정형외과는 척추도 보면은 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척추 수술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허리 아프실 수 있으시잖아요. 바로 수술 안 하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뭐 이제 물리치료하고 또 마사지도 좀 받고 그 다음에 필요하면 주사치료 정도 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거를 담당했던 게 재활의학과, 재활의학과.
수술로 가기 전 단계를 같이 한 거였죠.
그러면 여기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건 초음파로 보나요?
기본적인 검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엑스레이 찍고 초음파 검사를 하다 보면 염증이 있으면 물이 차거든요.
네.
부어 있어요, 조직들이. 우선은 요거 요렇게 염증 가라앉히고 주변 근육 강화시키고 약 좀 먹어가면서 치료하다가 정이 안 될 경우에는 그때 이제 수술을 하든지 이렇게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허리가 아프신 분들도 재활의학과에 오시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럼요.
그러면 그 야구 모여서 맨날 논의하시는 그분들 재활의학과로 <laughs> 가시면 되겠네.
아름다운 과입니다.
아니,
네. <laughs> 아, 내 과 홍보한 거 하러 나온 건 아니고.
<laughs> 혹시 정형외과 분들한테 욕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아, 아니. 요새는 뭐 저희 선생님도 너무 잘하세요. 네.
괜히 또 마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재활의학과는 엄밀히 말하면 전쟁과 함께 탄생한 과라고 보셔도 돼요. 미국도 2차 세계대전에 다친 사람들이 많아서 그 사람들을 재활을 시키기 위해서 재활의학을 했는데 발전했고, 우리나라도 6.25가 끝나고 나서 절단자 환자들이 많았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정형외과에서 파생돼서 재활의학과 교수님들이 만들어졌고, 1980년대 초에 재활의학과라고 하는 게 정식 전문의 제도로 채택이 됐어요.
아. 네. 아.
좀 늦게 됐죠.
아.
그때 저희 은사님 중에서 문지호 교수님, 그분이 1983년도에 요통학교라는 걸 만들었어요.
예.
요통학교라는 걸 만들었어요.
아.
허리병은 절대 수술하는 게 아니다. 이거는 관리만 잘하면 다 날 수 있다 라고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강의하시면서 어떤 자세, 어떻게 운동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매주 매주 하셨어요. 그러니까 맨날 싸우셨대요.
음.
신경외과 선생님들은 수술해야 된다. 저희 문재호 교수님은 뭐야, 수술 안 돼, 수술하면 안 돼 이러면서 계속 싸우다가 그때부터 벌써 재활의학과는 수술을 하지 않고 자기 몸을 잘 관리를 해서 통증을 없애는 방향으로 가셨었고, 그때 그 교수님께서 이것도 만들었어요.
음. 뭐요?
비만 클리닉, 비만 클리닉.
아, 그때 만드신 거예요?
그 옛날에 선구자시죠. 그래서 재활의학과에서 비만 클리닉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성재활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아, 그것도 있죠.
그게 성재활이 뭐예요, 도대체?
저는 성연재.
<laughs>
그건 성재활. 그러니까 저희가 재활의학과에서 가장 성재활을 다루는 이슈 있는 그 질환이 뭘까요?
네. 발기부전? 발기부전? 아니에요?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도 성생활은 할 거 아니에요.
그쵸.
척수 손상 환자들, 파킨슨 이런 환자분들도 아기를 갖고 싶으시잖아요.
음, 어, 그쵸.
이거를 다시 정액을 이렇게 뽑아서 임신까지 하는 그 과정을 이렇게 담당해주는 분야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비뇨기과나 산부인과에서 할 수 있는 영역인데 성에 대한 공부도 했죠.
그러니까 그 모든 곳에 적용된다는 이유가 그거군요.
그러니까 의학이라는 게 예방의학이 있어요.
네.
치료의학이 있어요.
치료약.
제3의 의학, 재활의학이 있어요.
네. 어,
고혈압 안 걸리려면 짠 거 먹지 말고 이런 것들은 홍보하고 하시잖아요.
음,
그럼 이제 병에 걸려.
네.
그러면 내외, 산소, 피부과, 성형외과 뭐 각 과들이 다 치료를 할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바로 사회에 복귀할 수 없는 그런 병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사회에 복귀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학문이기 때문에 모든 치료 영역에 대한 것들을 다 공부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나 성재활 그래서 사실 노인들을 위한 건가 그랬는데.
노인들을 위한 파트도 있어요. geriatric에 대한 성에 대한 문제도 이슈로 다뤄지고 있거든요. 고민 중입니다. 성연재 박사가 하는 성재활 뭐 이런 거.
네. 네. 아니, 저 적극 추천입니다.
<laughs> 두 번째 따봉.
<laughs>